여러분, 여기는 공군 부대 안에 있는 gym이고요. 아침 5시에 열어서 밤 9시까지 오픈되어 있어요. 엄청 넓은데 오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볼게요. 제가 제일 시간 많이 보내는 데인데 여기는 2층에 있는 트랙이에요. 비 오는 날이나 좀 더울 때는 여기서 걷거나 뛰거나 하고, 이쪽 1층에는 농구장. 주말이나 이럴 때 오면 여기서 경기도 있어서 보는데 보고 있으면 되게 미드 보는 것 같아요. 돌아서면 아직 아침 7시밖에 안 됐는데 다들 진짜 열심히 운동하신다, 그죠? 나도 운동 좀 해야 되겠다. 여기 military gym이 좋은 이유가 military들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military 가족들, spouse들, 그리고 은퇴하신 분들, 은퇴하신 가족들 분도 아이디가 있으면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no pay.
Probably not as nice as this.
그리고 이 안에는 남녀 탈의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다 있어서 운동하고 난 뒤에 샤워하고 딱 집에 가면 이제 꿀잠. 여기는 약간 요가룸 같은 곳이에요. 매트리스 있고 이제 각자 운동하는, 물론 여기도 기구 있긴 있고, 라켓볼 하는 곳. 여기 수영장은 저도 한 번밖에 안 와봤는데 일단 수영 모자 <laughs> 무조건 써야 되고 <laughs> 그리고 오픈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스케줄표가 있어요. 되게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아마 여름 6월부터 오픈은 매일매일 하고 겨울이나 이럴 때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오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시설 되게 좋죠? 그리고 보이시는지 모르겠다. 여기 도로 건너면 여기 트랙 보이죠? 이렇게 넓게 쭉 다 러닝 트랙이에요. 지금은 안에 청소 중이라서 못 찍었는데 안에 또 가족 룸이 있거든요. 그 안에 간단한 운동기구들 있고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운동하면서도 애들 데리고 올 수 있고. 여러분, 편집할 때 되니까 갑자기 또 다른 것들이 막 생각나는 거예요. 그 짐 영상 찍을 때는 거기만 찍고 딱 돌아왔는데 오늘 이제 편집하면서 느꼈는데, 아, 다른 것도 좀 찍을 걸. 다른 영상도 좀 찍고 다른 영상도 소개해드리면 좋을 텐데 이 생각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가 이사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지금 텍사스라서 제가 부대에 당장 갈 수 없으니까 일단 어떤 시설 같은 것들이 부대 안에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드리면 적어봤어요. <laughs> 일단 부대 안에 우체국 있고요. 부대 안에 동물병원이 있어요. 올카랑 피오나도 동물병원 예약하려고 했는데 oh my god, waiting이 너무 긴 거야. 왜냐하면 일단 tax가 없어. 일단 local에 있는 동물병원보다는 좀 가격이 저렴하다. 그리고 이제 뭐 출근하실 때나 퇴근하실 때 또 동물 호텔도 같이 있으니까 거기 애들 진료도 보고 이제 퇴근할 때 애들 찾아가시고 이러니까 참 그런 게 진짜 좋더라고요. 왜냐하면 물론 반려견, 반려묘들 동물이지만 또 가족이잖아요. 그쵸? 그런 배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카센터 있고 세차장 있고 주유소 당근 있고, 부대 안은 tax free예요, 여러분. 그리고 아까 우리가 영상으로 봤던 피트니스 센터, 스포츠 센터 있고, kindergarten이 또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우리나라로 치면 어린이집, 돌보미집 같은 그런 것도 있고, 제가 피트니스 센터 보였던 그 부대 안은 마리나 클럽이 있거든요. 거기 이제 뭐 요트 정박하고 뭐 요트를 수리한다 그러죠? 요트 정박해놓고 그런 시설이 또 있고, 마리나 클럽 안에서 간단한 음식 식음료를 판매하기도 하고, 거기서 이제 여름 되면 카약, paddle boat 같은 거 대여해서 거기서 사용할 수 있고, 그게 너무 좋아요, 이런 게. 그리고 병원 있고 약국도 있겠죠? <laughs> 그리고 이 부대 말고 제가 자주 가던 우리 해군 부대, 거기는 좀 사이즈가 작은 편이래요. 그런데 그 안에 골프장 있고 private beach 있고 볼링장 뭐 이런 거 있고 수영장, 피트니스 센터 다 이런 거 있고, 아마 제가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을 거예요. 뭔가 새로 알게 되고 또 새로운 걸 경험하게 되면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랑 또 공유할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, 신나는 하루 보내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빨리빨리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게을러져서 큰일이야 진짜. 아우, 화이팅! 화이팅!